자, 여기 있는 요 ShowXpress를 켭니다. 일단 이 창이 뜨고요. 이제 늘 이 라이브 상황에서만, 요 라이브 화면에서만 작동하게 합니다. 먼저는 요 초록색이 디엠엑스라는 게 초록색이 켜져야만 돼요. 여기 켜져야만 되고, 먼저는 조명에 전원을 넣어야 돼요. 이렇게 그러면 이제 꺼 있던 것이 다시 한번 얘를 끄고 지금 껐어요. 그러면 이제 저기 있는 꺼졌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뭘 눌러도 아, 어, 요 이제 이런 것 빼놓고는 요 무대의 라이트 이런 것들 독립적으로 전원이 공급되는 것 빼놓고 무빙 헤드나 뭐 LED 파캔들은 전원이 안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를 켜야 돼요. 얘를 켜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무빙 헤드도 돌아가고 기다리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요 회중 천정을 백 퍼센트 얘를 누르면은 이렇게 끄고 약간의 시간 타임이 페이드아웃처럼 됩니다. 다시 켜고, 음, 끄고 오십 퍼센트 음, 페이드아웃을 꺼 아예 기능을 빼야 되겠네. 페이드아웃, 페이드인을 기능을 빼고 이렇게 해서 끄고 백 퍼센트 켜고 백 퍼센트 끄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웬만큼 시간이 좀 걸린 다음에는 이제 무빙 헤드 여기서 누르면은 무빙 헤드가 쫙 들어가서 이렇게 켜지는데, 무빙 헤드 여기 밴드, 쟤도 지금 하나가 안, 안 켜졌다. 두 개가 다. 어? 아, 오케이. 이렇게 돼 있고 다시 끄고 예배 기본 조명 이렇게 여기 이제 다양하게 만들어 놨어요. 천연김 파란색, 십자가 블루, 그리고 앱에서도 앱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해서 그죠? 그리고 이제 다 끝난 다음에는 항상 요 무빙 얘를 끕니다. 이렇게.